안녕하세요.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DXNVX, 이거 줄여서 DXVX라고 이제 부르는데요. 이 업체에 대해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업체는 옛날에 2020년대만 해도 캔서롭이라고 불렸습니다. 근데 이 업체도 바이오 쪽 신약 개발하는 회사였는데 자금 부족으로 이제 어렵게 그때 이제 거의 퇴출 직전까지 갔었죠. 그런데 이 회사를 임종윤 대표 중 한미약품의 첫째 아들인가 하시는 분인데 이 한미사이언스 주식을 담보로 해가지고 돈을 받아서 이 회사를 샀습니다. 사가지고 이제 이름을 DXVX로 이제 사명을 변경을 한 거죠. 그래서 이제 코리그룹의 인원이 됐는데, 이 회사는 기본적으로 이제 신약 개발하는 회사고 또 디지털 헬스케어 쪽으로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이기도 합니다. 기본적으로 이 회사는 진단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. 그 진단이라는 게 유전체 진단 기술로서 다양한 질병들의 가능성, 감염될 수 가능성이나 이런 것들을 분석을 해서 그 사람 체질에 맞게 의료 서비스를 해줄 수 있는 이러한 진단을 해주는 것이고, 그리고 또 이 진단에서 이 사람이 어떤 취약성이 있는 체질을 갖고 있다 하면 거기에 맞는 예방의학들, 그런 마이크로바이옴을 기반으로 한 치료 보조제나 nutrition 제품들을 개발해서 이제 공급을 하는 것이고, 여기 외에도 이제 기본적인 신약 개발, 마이크로옴 기반의 신약 개발을 하는 기술을 갖고 있고요. 그리고 지금 현재 돈이 되고 있는 건 디지털 헬스케어 서비스로 이쪽에서 돈이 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 회사의 파이프라인은 이 회사 외부의 협력업체들이 갖고 하고 있는 항암 백신이나 안구 건조증 치료제들은 그 나름대로 임상을 진행하고 있고, 자체 신약 파이프라인으로 마이크로옴 기반의 질환 치료 보조제 같은 것들, 이런 건강 기능식품으로 개발될 수 있겠죠. 그다음에 맞춤형 항암 백신 해가지고 앞에서 봤던 유전체를 분석을 해서 그 사람에게 맞는 항암 백신을 자체적으로 개발하는 그런 것을 사업을 하고 있고, 그 외에도 이제 항암 항체 신약도 하고 있고, 요즘 시장에서 핫한 경구용 비만 치료제도 이제 전임상과 임상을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 경구용 비만 치료제는 연구 단계에서 봤을 때 파이프라인 가장 초반에, 그러니까 전임상 정도밖에 돼 있지는 않죠. 하지만 이게 갖고 있는 이 GLP-1이라는 신약 후보 물질이 다른 거대 제약사에서도 연구하고 있는 물질이라 이게 좀 하여튼 시장에서 굉장히 핫한 소재이기도 합니다. 자, 그리고 임종윤 회장의 이 코리그룹이라는 게, 이거는 이제 한미사이언스, 한미약품과는 별도의 회사로 홍콩에 소재하고 있고, 이게 디지털 헬스케어 쪽을 주력으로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. 주로 이제 이 진단을 통해서 이 다양한 사람들한테 이런 어떠한 검진 서비스를 해주고, 그리고 항암 바이옴을 통해서 어떠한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주거나 하여튼 이런 디지털 헬스케어 쪽 서비스를 하고 있는 회사고, 실제 매출도 꽤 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.
그래서 지금 그 코리그룹은 그렇게 돼 있고, 이 DXVX라는 이 회사는 1분기 때만 해도 헬스케어 쪽에서 내수, 우리 국내 시장에서 전체 매출액의 86% 정도 발생시키고 있고, 뭐 의료진단이나 또 그 헬스케어 수출 쪽에서도 한 8.5% 정도 매출을 일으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올 1분기 그 뭐 실적을 보시게 되면 이 회사는 그 용역 매출이 그 뭐 44억 6천만 원 정도 발생을 했고, 그 기타 그 외의 것들에도 15억 정도 매출 발생하고 있고, 그다음에 제품 매출로는 그 바이오 헬스케어 품목이 이제 61억 정도 가장 큰 포지션을 차지하고, 바이오 헬스케어 쪽으로 상품 매출이 또 한 21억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한 103억 정도 매출을 올렸습니다. 올 1분기에만. 그래서 1분기에 103억 정도고 전년 동기에서 88%니까 매출 외형은 성장했다고 볼 수가 있는데, 하지만 영업손실은 48억으로 예전보다 더 늘어났고 단기 순손실도 73억이나 발생하고 있는 회사입니다. 그래서 아직까지는 규모의 경제를 달성하지 못했기 때문에 적자를 계속 실현하고 있는 업체고, 그리고 지금 적자폭이 더 늘어났기 때문에 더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이죠. 그리고 이 회사는 임종윤 대표가 최대주로 19.25%, 그리고 특수관계인 포함해서 19.48%의 지분을 갖고 있어서 경영권을 갖고 있기에는 좀 취약한 면이 있지만 워낙 적자 회사이기 때문에 누가 뭐 적대적 M&A 할 염려가 없는 회사예요. 예. 자, 그리고 이 회사가 요즘 이슈가 되는 건 유상증자를 선언했습니다. 작년에 이제 그 유상증자를 한 걸로 알려져 있고, 주주 배정 후 실권주 일반 공모 형태이기 때문에 주주들한테 일단 배정을 해서 이 일부 자금을 모으고 거기서 이제 실권에서 부족한 것은 일반인들에게 그 배정을 일반들에게 공모 주식으로 이 돈을 마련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259억인가는 그 자금으로 알려져 있는데, 259억 정도를 하게 되는 건 당장 이 회사가 올해 안에 갚아야 될 부채가 한 200억 정도 지금 부채 만기가 돌아오고 있기 때문에 그 부채를 갚기 위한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유상증자를 한다고 볼 수가 있죠. 이 회사의 그 요번에 확정, 그러니까 예정 발행가가 1368원입니다. 이게 확정되는 건 9월 2일 날 확정이 되고, 그 구주 청약일이 9월 5일 날 시작해서 그러니까 9월 5일, 6일 이틀간 이루어지고요. 그리고 나서 이제 나머지는 이제 유진투자증권에서 일반 공모를 실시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그 259억이라는 자금을 다 마련하려고 하고 있고, 실제로 얼마만큼 이 청약에 뭐 참여할지는 아직 불확실한 측면이 있죠.
그래서 요즘 띄우고 있는 게 이제 비만 치료제인데 이제 경구용으로 개발하고 있는 겁니다. 이 경구용과 주사제용이 좀 다른 게, 주사제는 항상 병원에 가서 이 주사를 맞아야 되는 겁니다. 그러다 보니까 좀 불편하죠. 경구용은 우리가 고혈압약 먹듯이 너무나 쉽게 처방을 받고 약을 받아와서 뭐 하루에 한 알이나 이렇게 처방을 자기 그 스스로 처방을 하는 거기 때문에, 그러니까 섭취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주사제보다는 훨씬 더 편리하죠. 그래서 경구용 비만 치료제로 그 제약사들이 많이 개발하고 있습니다. 특히 이제 글로벌 제약사들이 GLP-1 수용체를 이용해서 이런 그 비만 치료제, 경구용 비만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이 DXVX라는 회사도 이 나름대로 이제 그 같은 경구용 비만 치료제를 개발할 수 있을 것이다라는 기대감이 있는 상태죠. 하지만 아직까지 이게 이제 그 뭐 전임상 단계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아직 갈 길은 꽤 멀죠. 상품화까지 좀 미니멈 한 10년은 걸려야 될 겁니다. 네. 물론 그 이 10년이라는 세월이 걸린다 할지라도 그 사이에 부작용이 생기거나 이러면 뭐 못 만드는 거죠. 자, DXVX의 주가를 보시면 뭐 작년부터 해서 계속 주가 흘러내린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이게 뭐냐면 적자 기업인데다가 또 이 R&D 비용은 계속 돈이 들어가는데 새로 외부에서 그 신규 자금 유입이 없는 그런 상태가 좀 오랫동안 되다 보니까 보유하고 있는 현금을 까먹고 있는 상황이에요. 거기다가 이제 부채 만기가 돌아오고 있어서 리스크가 더 많아진 것이죠. 그러다 보니 주가가 많이 흘러내렸고, 최근 들어서 주가가 다시 급등하는 것은 이 경구용 비만 치료제에 대한 이슈를 그 시장에 내놓으면서 어떻게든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해서, 즉 이 유상증자 가격보다는 주가가 좀 올라야만 청약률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계속 시장에다가 호가를, 그러니까 호재성 재료들을 계속 던져주고 있는 겁니다. 근데 이제 중요한 건 DXVX가 이제 그렇게 해서 유상증자에 성공하면 자금이 일단 들어왔기 때문에 당장은 망할 염려가 없는 기업이 될 수도 있을지 모르겠지만, 장기적으로 이렇게 시장에서 자금을 조달해서 또 돈을 까먹는 쪽으로 또 버티기로 나간다면, 즉 성과 없이 그런 식으로 되면 DXVX에 투자해준 투자자들만 바보 되는 것이죠. 그렇기 때문에 최근 들어서 이 경구용 비만 치료제를 이슈화시켜가지고 주가를 이제 사람들이 그 묻지마 매수세를 유인시키고 해서 주가로 이제 그러니까 급등시키는 것은 유상증자를 성공시키기 위한 미끼라고밖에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DXVX를 뭐 장기간 우상향하는 그런 차트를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을지 모르겠지만, 경구용 비만 치료제도 이제 연구개발을 이제 시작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게 사업화되는데 최소한 10년이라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 사이까지 DXVX가 버틸 수 있을지도 좀 의문이에요.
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뭐 상한가를 두 번 쳤다 뭐 이렇게 해서 이게 주가가 급등한다고 해서 이게 지금 당장 돈을 벌어서 주가가 급등한 것이 아니라 그 유상증자를 성공시키기 위해서 주가를 끌어당길 수 있는, 그러니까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이 호재성 재료들만 지금 노출시키는 것이라 좀 한계가 있는 그런 모습이기도 하죠. 그래서 유상증자를 성공시키기 위해서 호재성 재료를 내놓고 그 묻지마 매수를 유인시켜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주가가 일시적으로 이렇게 오를 수 있는 것이고, 실제로 9월 달에 이 청약을 하고 실제로 자금이 납입인 날 들어와서 돈이 회사에 들어와야만 DXVX는 최악의 상황을 벗어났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바이오 종목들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들을 잘 유심히 잘 보셔야 돼요. 일단 유상증자가 성공하는지 여부를 반드시 보셔야 되고, 유상증자가 실패하면 자칫하다가는 이 최악의 상황에 내몰릴 수도 있다는 것을 분명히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